그럼 이거 한 김에 이제 2부도 합시다. 오늘 2부는 그거예요. 컨텐츠 추천에 그게 있더라고. 책을 1만 권 읽은 취무님께 딱 맞는 테스트. 컨텐츠 이름 문해력 테스트. 추천 이유 속독과 정독을 잘하고 1만 권 이상 다독한 취무님의 문해력 수준을 진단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한번 추천을 해줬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면 청소년용이 있고 성인용이 있는데 내가 굳이 청소년용을 해야겠습니까? 성인용 한번 시작해봅시다. 11문제가 있는데 11문제 다 맞추는 게 0.5%래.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못 보여주면 수도 있는데 그건 나도 모르겠다. 자, 나의 성별은 남자.
Hey girl.
뭐 여성이지야. 혼나요. 15분 동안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저희는 time limit 같은 거 없겠습니다. 왜냐면은 15분 내에 풀라면 풀겠지만은 중요한 게 방송이잖아. 얘기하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 크게 신경 쓰지 맙시다. 다음은 의약품 설명서 중 일부입니다. 이를 읽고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처방의의 지시가 없더라도 반드시 식후에 복용해야 된다. 지시에 따라 복용한다라고 돼있죠. 발목이 갑자기 부으면 의사와 상의해야 된다. 발목이나 다리에 부종이 생기는 경우, 이게 붓는 거죠? 2번입니다.
Yes.
아니 뭐야, 개쉬운데요? 다음은 근로기준법 규정 중 일부다. 괄호 안에 들어가는 말로 알맞은 것은? 나는 올해 입사 5년차이니까 이번에는 급여 산정에 포함되는 연차를 최대 땡땡이를 쓸 수 있어. 자, 제60조 연차 유급휴가. 사용자는 1년간 80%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15일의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 15일, 일단 15일이에요. 기본이. 사용자는 3년 이상 계속하여 근로한 근로자에게는 제1항에 따른 휴가의 최초 1년을 초과하는 계속근로 연수 매 2년에 대하여 1일을 가산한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 그러니까 3년부터 하루가 붙는 거예요. 15일에 유급휴가잖아요. 여기 하루가 붙어서 16일. 5년 차니까 2년이 더 늘었어. 그러니까 또 1일을 또 늘려서 17일. 자, 17번.
Yes.
다음 견적서를 받은 땡땡물산에서 선택사항을 선택하지 않고 구매할 때의 구매 금액은 145만원. 여기 있잖아. 야, 답을 적어놨어. 145만원. 견적일자로부터 5일입니다. 발주일로부터 1에서 3일 이내에 납품이 이루어집니다. 조립비용은 5만원이므로 위금액에 포함되지 않지만 발주 시 별도로 청구됩니다. 조립비용 5만원? 5만원 더해.
Yes.
초등학교 수학이잖아 이거. 개쉬운데요? <laughs> 다음 글의 바탕으로 괄호 안에 들어갈 말로 추론한 것으로 올바른 것. 과실비율위원회는 땡땡의 과실이 더 크다고 판단하였다. 여기 있네. B의 과실을 7, A의 과실을 3. 그러면 B의 과실이 더 높은 거죠. 일단은 여기 들어갈 건 B인데 그 B가 뭘 했냐를 알면 되겠죠. 이제 A의 운전자는 B가 정지 신호 없이 정지했고 오른쪽 도로 공간이 넓은 상태에서 문을 열었기 때문에 B의 1번 과실이다. 그러면 여기서 한 A의 주장이 들어가면 될 거 아니에요. 정지 신호 없이 정지했고 오른쪽 도로에 어쩌고 넓은 곳에 차량의 문을 열었다. 여기 있네. 정지 신호 없이 정지하고 차량의 문을 열게 한 차량 운전자.
이게 무슨 소리야?
뭔 소린지 모르겠다고?
내가 완벽하게 설명해 줬잖아요. 아니 이걸 왜 이해를 못해? 여기 들어간 거는 B야. 왜냐면 B의 과실이 7이니까. B의 잘못이 뭐야? 정신 없이 정지했고 오른쪽 도로에서 문을 열었다. So easy. 이렇게 말해놓고 틀리면은 참 머쓱해요. 다음은 KTX 열차의 다자녀 행복 할인제도의 할인율을 설명한 내용이다. 두 중학생 자녀를 둔 부부가 이 할인제도를 이용하여 서울 부산 구간 왕복 승차권을 구입할 때 총 구매 금액은 가족 중 4명, 어른 1명 포함이 이용하는 경우 어른 운임의 30% 할인. 어른은 할인되니까 이거 두 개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2명 7만원. 중학생 자녀를 둔 부부죠. 나 놓칠 뻔했다. 두 중학생 자녀. 두 중학생 자녀야. 오, 씨. 여기서 어른 운임의 할인이니까 청소년은 할인을 안 해줘요. 그러니까 청소년 6만원, 어른 7만원. 둘이 합쳐서 없는데? 아, 왕복 승차권. <laughs> 이건 편도 요금이니까 왕복이면 두 배를 해야 돼요. 아, 나 깜짝 놀랐네. 여기 13만원 적어놨으면 틀렸다. 26만원. 문제 출제자가 어렵게 만드는 법을 모르는구만.
넘어가자.
다음 중 혼인신고에 대해 잘못 이해한 사람은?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아니어도 거주하는 지역의 동사무소에서도 가능하대. 뭔 개소리여. 시청, 구청, 읍면 사무소인데 동사무소는 없죠. 그러면은 맞겠지? 아니 시작부터 개소리가 보이니까 이거 아씨 1번은 볼 때마다 불안해. 어? 다음은 주택임대차 계약갱신 방법에 대한 설명이다. 이 설명에 의존할 때 기역 리을 중 묵시에 갱신할 수 있는 사례로 적절한 것은? 왜 다 비문학이지 근데? 합의에 의한 계약갱신, 임대차 만료기간에 즈음하여 일단 넘겨. 이럴 때는 거꾸로 타는 보일러 뒤에서부터 보면 됩니다. 이런 재미없는 거 읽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여기 중에서 적절한 걸 찾으면 되잖아요. 이거 하나를 보고 이게 위에 있는지만 보면 돼. 2020년 12월 1일에 만료되는 2년 전세계약에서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11월 30일까지 갱신 거절 및 계약 조건 변경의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 어? 이거 아니야? 12월 1일에 만료되는 건데 11월 30일 내일이잖아. 1개월 전까지 해야 된다 그랬으니까 묵시에 갱신이 되는 거잖아. 맞을걸? 문해력 테스트를 하고 왔는데 왜 법 공부하고 있는 거임?
넘어가자.
다음 글을 바탕으로 볼 때 괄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멕시코만에 되어진 퓨리 해류에는 북대서양을 가로질러 북극해로 흘러간다. 이 해류는 노르웨이 해안을 포함한 고위도 지역을 지나면서 차가운 대기와 만나 열을 빼앗기다가 결국 북극해에서 수심 2km까지 가라앉게 된다. 대륙 내부에 있는 러시아의 고위도 지역은 기온이 영하 20도일 때 같은 위도상의 노르웨이의 해안 지역 기온은 상대적으로 더 높다. <laughs> 왠지 아십니까? 러시아가 노르웨이보다 춥기 때문이야.
쿠어, 핫, 무드등님 전 졸지 않았습니다.
어허, 나랑 같이 풀어야 돼 너희.
넘어가자.
과학과 종교에 관해 아인슈타인의 견해를 추론한 것으로 가장 적절한 것.
상호 보완적이죠. 상호 보완이 뭔 뜻이냐면은 서로가 서로를 받쳐준다는 거예요. 여기 적혀있는 거 보면 종교도 과학을 바치고 과학도 종교를 바친다고 하잖아요. 과학과 종교가 서로 상호 보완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다고 봐야겠죠. 다음은 어떤 심리학 실험의 결과를 소개한 것이다. 이를 바탕으로 추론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 부합하는 글을 읽을 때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내용을 더 많이 기억했고, 반대 입장에서 쓰여진 글들을 읽을 때는 억지스럽거나 터무니없는 내용을 더 많이 기억했다. 그래서 너희가 내 썰을 보면서 터무니없는 것만 기억하나?
아.
사람들은 독서의 과정에서 항상 합리적으로 사고한다. 아니죠. 왜냐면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기억하니까. 사람들은 독서를 통해 자신의 주관적 입장을 강화한다. 이거네. 주관적, 객관적. 이거 헷갈리는 사람이 많은데, 객관적인 건 다수가 인정하는 내용인 거고, 자기 자신이 기준으로 판단한 게 주관적이에요. 내 관점에 맞으면은 논리적이야, 합리적이에요 이러고, 자기랑 입장이 다르면 아, 개소리하고 있네, 그거 아닌데 이러고 있는 거잖아. 11번. 상품 광고 중에서 소비자의 땡땡을 자극하기 위해 안 봐도 호기심. 상품 광고가 들어갔다? 그럼 볼 필요가 없어. 일단 호기심이야. 아, 얘들아, 나 긴장돼. 아, 나 뭔가 다 아는 것처럼 말했는데 나 틀리면 어떡해? 오늘! <laughs> 야, 뭐야! 야, 다 맞았어! 이게 제일 웃겨. 솔직히 이해 못했는데 상식으로 풀었다. <laughs> 우슈! 상위 0.5%다지! 보셨습니까 여러분? 상위 5% 뇌생남 무드등. 아, 좀 겐지가 나네. 그리고 또 뭔가 테스트가 또 있었어요. 객관성 테스트. 아까 주관적 객관적 얘기했잖아요. 객관적 테스트를 해보라고 해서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인이 전기불을 껐을 한 남자가 나타났다. 아닌데? 아닌데? 아닐 수도 있지. 아, 아래 지문을 보고. 아. <laughs>
매우 객관적이군요.
당연하죠. 매우 객관적이죠. 전기불이 꺼져서 한 남자가 나타나 돈을 요구했다. 그렇지. 나타났댔으니까. 그 남자는 강도였다. 돈을 요구했으니까. 금전 등록기를 연 사람은 주인이었다. 주인이 열었다고 했잖아. 상점 주인이 금전 등록기를 열자 남자는 기뻐했다. 저기? 아니, 그렇게 이렇게 훅 들어오기야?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누군가 금전 등록기를 열었다. 이거는 그렇죠. 한 남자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돈을 꺼냈다. 잠깐만! 아니? 금전 등록기에 있던 것을 꺼냈다고 했는데요. 돈이라고는 안 했는데요. 금전 등록기에서 꺼낸 것을 누가 가져갔는지는 밝혀지지 않았다. That's right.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게 이겁니다. 한 남자가 주인의 돈을 요구했다. 이거는 요구했다고 돼있죠. 이 이야기에 나오는 사람은 상점 주인, 돈을 요구한 남자, 경찰관 3명이다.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어. 이 한 경관이 한 명이 아니라 한시일 수 있잖아요. 이 이야기 중에서 누군가가 금전 등록기를 열고 꺼낸 것은 사실이다. 아닌데?
금전 등록기를 열긴 했는데 꺼내진 않았어요. 금전 등록기가 열렸고 그 안에 있던 것이 꺼내졌으며 한 남자가 상점 밖으로 나간 것은 사실이다. 이건 그렇죠. 제출! 예, 높음인데요? 평균보다 객관성 수치가 높지만 가끔 주관적인 해석을 하는 경향이.
아닌데요. 님이 저에 대해 뭘 아시죠? 님이 저에 대해 뭘 아시냐고요?
혼내줘 이상해씨! 몸통 박치기! 씨! 씨! 여기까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무드등의 똑똑함을 입증해버린 걸로 재미가 있었다.